사실 마지막 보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마지막 보스 전 스테이지가 정말 어렵지. 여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아이템이 별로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지금 공격력이 세가지고 지금 수리검만 맞춰도 웬만한 거 다 되거든요. 딜이 너무 잘 나와. 아이고, 체력이 오백이니까 이제 버틸만 하, 버틸만 해요. 데미지 천이백 되네요. 아이고, 얘를 얼려놓으면은 무기, 자기가 무기를 못 잡아. 그래서 맞게 돼요.
아고! 지금 가장 선호하는 무-, 서-, 선호하는 액티브가 이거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얼음 폭탄. 아, 벌레, 아, 벌레 소환. 그 옵션 말하는 거죠? 뭐, 각 아이템마다 이제 이, 주어지는 옵션. 그 벌레 소환이 진짜 좋아요. 게다가 그 벌레 소환이 오, 이제 무기에 붙으면은 수리검에 붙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정말 좋죠. 그리고 이 수리검 중에 이게 막 수리검, 수리검에 의해서 죽은, 죽었을 때 그 주변에 이제 독 출혈 데미지 같이 붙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거, 그게 좋아요. 어, 무격 그레이드. 아이고, 폭탄. 아이고. 어, 레벨업. 대박. 지금 공격력 육, 체력 육이죠? 체력 올려줍시다. 체력 지금 육백팔십육. 그리고 해적을 잡을 때 좀 팁이라면 팁이랄, 팁이랄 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대포를 던질 때 구르세요. 그리고 폭탄. 이렇게 하면은 되, 됩니다. 쉽게 잡을 수 있죠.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이 정도 하면은 뭐 이 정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오! 안 대도 안 맞았죠?
아니, 아니에요. 무조, 무, 여기에 원콤은 없어요. 근데 그 끌어당기고 나서 끌어당기고 나서 이제 한번 대가리 찍어, 대가리 찍는 모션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아파요. 게다가 그 안개 안에서 데미지를 맞으면은 데미지가 거의 두 배 이상, 두 배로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 거의 원콤이죠. 원콤은 없어요, 여기서. 뭐 바닥으로 떨어져도 뭐 원콤 안 나는데 여기 원콤은 없어요. 제가 체력을 여기서 천오백까지 올려봤어요. 제 유튜브에 보면은 <laughs> 제 유튜브에 보면은 천오백까지 올린 게 있거든요. 그렇게 돼, 천오백 정도 올리면요, 그냥 진짜 쉬워요. 게임 되게 쉬워져요. 게임이 진짜 쉬워져요. 자, 파밍 좀만 더 하고 갈게요. 어, 저기 왼쪽 두 개. 어, 쌍검? 레벨 오. 데미지 별로 좋지 않네요. 제 거는 지금 출혈, 출혈댐에 이제 추가 데미지가 붙어가지고. 쓰레기. 지금 제가 피, 가장 여기서 필요로 하는 게 수리검 관통 있는 옵션 있는 걸 원하는데 잘 안 나오네요. 저 아이템 별로 안 좋고. 지금 액티브, 액티브 아이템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얼음 폭탄 두 개 다 가지고 다, 가는 거. 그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저도 힘들기 때문에 지금 제가 체력이 칠백팔십인데도 여기 불안해요. 여기선 좀 불안해요.
여기서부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아무리 컨트롤 좋아도 한 방에 훅 가거든요. 여기선. 여기서부터는 좀 소극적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왜 조심해야 되냐면 이런 가시 같은 데 밟잖아요. 이 가시 밟으면 공-, 데미지가 이백오십 들어와요. 이백오십. 가시 밟으면 반피, 지금 삼분의 일 피 나가요. 오, 뭐야, 뭐야, 두 마리였어? 데미지 천팔백 나오죠? 어이구, 이거, 이거 팁이 있는데 숙이면 돼요. 숙이면. 숙이면 안 맞아요. 그리고 얼음, 얼음 한 대, 아! 얼음 한 대 맞추면 돼요. 이 얼음 폭탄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얼음 팍, 얼음 폭탄 맞히고 삼 삼 콤보를 연속으로 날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얼음 폭탄이 좋다. 응? 열쇠? 아이고, 이렇게 얼음, 얼음 폭탄 없으면 하, 아이씨. 어우.
얼음폭탄이 없으면은 그 삼연타 공격이 안 들어가요. 그 전에 한 대, 한 대 까요, 발로. 그래서 얼음폭탄 맞추고 삼연타 맞추는 게 가장 좋아요. 어, 이거, 이거 대가리 찍는 거, 이거, 이거. 이거 맞으면 훅 갑니다. 바로 굴러줘야 돼요. 그 끌려오는 거 만약 걸리면. 아, 이제 안개 보이네요. 안개 있을 때는 항상 조심하시고. 어, 파워업. 좋다. 좋다. 레벨 칠, 공격력 칠. 체력 칠, 공격력 칠이면 이거 아주 좋죠. 어, 오케이. 네, 끌려오면 항상 구르게 하시고. 와, 와, 피, 피 나는 거 봐, 씨. 레벨업. 자, 체력 천백 나왔습니다. 스트렝스도 올려주네. 이거는 그러니까 액티브 레벨 십까지는 못 찍어봤는데 구까지는 찍어봤어요. 체력 레벨 구가 되면 천, 피가 천오백 돼요. 그리고 액티브 스킬 중에 다른 이런 옵션들 다 필요 없고요. 무조건 능력치 올려주는 액티브 스킬을 얻어야 돼요. 잘 봐요. 지금 체력 공격력이 이백, 이천구백이죠? 이게 레벨이 오르, 오르면은 공격력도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이걸 빼잖아요. 지금 공격력이 이천. 지금 이걸 끼면은 공격력이 이천구백, 구백 올랐죠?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 오십 퍼센트. 근데 아마 여기서는 그 체력이나 이런 거 레벨 제한은 없을걸요? 막 십오까지 찍을 수도 있거야, 있을 거야. 하나만 올인하면. 근데 다 그러지 못해서 그렇지. 지금 출혈 데미지 장난 아니에요. 출혈 데미지 삼백육십칠. 체력 하나 먹자. 와, 데미지 봤어요? 삼천? 삼천 뜬 거 봤어요? 크리티컬 데미지가.
게다가 지금 제 크리티컬 출혈 데메 추가 삼십 퍼센트 딜이 있거든요. 한번 봅시다. 이거 얼마나 가는지. 아, 와, 이거 못 보겠는데? 그 전에 죽는, 삼, 삼 타 전에 죽는데요? 와, 봤어요? 사, 사, 사천 들어간 거? 이거 거의 무쌍인데? 아, 아, 제가 스타일 자체가 되게 버서커 같은 스타일이에요. 내가 처맞는 한이 있어도 존나 쳐들어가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무조건 맞아야 돼. <laughs> 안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렇게 되면은 올공을 갈 수가 없는 게, 지금 보면은 레벨 일에 시작하면은 피가 백이잖아요. 근데 여기 막 가시 한 대만 맞아도 막 이백오십 달아. 그러면은 뭐 이거는 뭐 답이 없죠. 레벨 육. 가봅시다. 그래서 체력이 이거 바탕이 돼줘야, 어, 이제 보스네요. 자, 암도라 간, 아, 저기 안 간 데가 있는데 그냥 갑시다. 이 정도면은 금방 깨네요. 깨겠네. 레벨 팔에 체력도 팔, 체력 공격력 팔십. 보스 잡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보스를, 이것도 약, 나름 팁이 있는데, 자, 이제 보스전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공격력이 이천구백에 딜이 사천삼백 나오죠. 크리티컬 데미지가. 그리고 얼음폭탄이 좋은 게 이렇게 하면 얼어, 얼어요. 아이고. 이제 여기서 이제 팁이 뭐냐면 골고루 때려줘야 돼. 처음에. 처음에 골고루 때려주는 거. 아이고, 골고루 때릴 수가 없네. 뭐, 삼, 삼 회타에 끝나네. 골고루, 이게 왜냐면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와, 데미지 사천 들어가죠? 삼천칠백. 이렇게 처음에 피해주고. 와, 이거 뭐 안 되겠는데? 아이고. 대충 해도, 대충 해도 잡겠다. 물약 하나 먹어주고. 자, 마지막이죠, 이거. 아, 이거 삼 연타 맞으면 그냥 무조건 죽어버리니까. 이 돌진의 반대 방향으로 가면 돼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하나씩 없어질 때마다 돌진, 처음에 이제 바로 돌진 시작하거든요. 이거 세 번, 이렇게 촉수 세 번 들어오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이제 돌진 들어와요. 이거 외우면 돼요. 돌진. 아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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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물약 하나 먹어주고. 금방 이렇게 깨면 되죠? 어렵지 않아요. 데미지가 거의 사천 데미지 들어오기 때문에 쉽게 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레벨, 레벨 싸움이라서, 그리고 체력 싸움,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체력 중요해요, 체력. 그리고 이게 얼리 액세스라서 여기까지만 이제 보스가, 보스전이 끝난다.
이게 한번 보고 하시면 금방 따라, 금방 이기실 거예요. 보스 전까지, 보스 전까지, 보스 전까지만 간다는 것 자체가 지금 잘하고 계신다는 것 때문에. 자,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 어쩔 수 없죠. 이제 빨리 해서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 여기 게, 이거 게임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 뭐 또 보고 싶, 보고 싶어 하시는 거 있어요? 얘도, 얘도, 얘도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아직 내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픈 안 된 스킬들이 있는데, 이런 스킬들이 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안 돼, 언락된, 언락이 안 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열다, 열다섯 개는 아직 안 못 풀었어. 지금 이 영상도 아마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제 한번 다시 보고 계-, 보고 싶으신 분 있으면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방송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 뭐, 네. 아무튼 고생하셨어요.